그냥 가게 문을 닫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급해요?
제가 더 중요한 볼일이 있거든요. 아, 되게 좋아하시던데요, 되게.
되게 급한 것 같아 보이던데요? 아, 그렇다고 그렇게 차에서. 아니, 10분이면 우리 집 가는데 그럴 수가 있어요?
네.
그날 그렇게 차에서 급하게 그러고 우리 집 가서 또 차 좀 마시고 숨 좀 돌리려고 하니까 숨 돌릴 틈이 어딨냐고 막.
네. 네.
오픈했어요?
네.
사장님 아침에 일어나면 같이 오픈하고. 아니, 얼굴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잘생겼던데. 내가 홍보지를 좀 찍어볼까 하는데 어때요?
아, 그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네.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벌려라." <laughs>
그러면은 한 2, 3인용 소파 크기만 있으면은 다 가능하다는 건데.
2-3 인용이요? 그냥 1 인용 의자만 있어도 돼요.
아, 네.
사모님, 아, 돗자리만 있어도 손님 다 내보내라 그러고 우리 할 일이 지금 중요하지 손님이 중요하냐고 막 그러면서 70년 개띠 형들처럼 막.
아,
<laughs> 여러분 지금 당장 다 나가세요. 제가 지금 좀 급하거든요.
그러면 오늘 밤도 가능하겠어요?
아, 당연하죠. 저 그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 아, 그리고 사모님 저희 집에 항상 놀러 오세요. 언제든 놀러 오셔도 돼요. 네, 좀 좁기는 한데 네, 누울 자리는 충분히 있으니까요.
아, 진짜?
네, 그럼 우리도 각방 쓸까요?
자, 안 돼요.
안 돼요.
여보세요?
예, 사모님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잘 잤어요?
네. 잘 잤죠? 아, 오랜만에 꿀잠 잤어요.
아, 정말.
음.
피곤했구나.
네.
<laughs>
사모님은 괜찮으셨어요?
저는요, 예, 저도 뭐 잘 잤어요.
음.
좋던데요?
아, 되게 좋아하시던데요, 되게.
그렇죠. 이렇게 미남인 사장님하고 즐거운 시간 보냈으니까.
<laughs> 네. 제가 너무 푼수를 떨었죠.
되게 급한 것 같아 보이던데요?
아, 급했죠.
아, 그렇다고 그렇게 차에서.
네.
아니, 10분이면 우리 집 가는데
네.
그럴 수가 있어요?
예. 그 10분이요, 저에게는 열흘 같았어요, 열흘.
네. 아, 아유, 그날 또 내가 오전에 전화해서
네.
사장님 마음에 불을 지펴놨구만.
아, 맞아요.
정말 그날 활활 타오르는 장작 같았어요.
네. <laughs>
<laughs>
지금도 타오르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오픈했어요?
네. 오픈했어요.
어, 그렇죠.
<laughs>
뭐 사장님 아침에 일어나면 같이 오픈하고 지금은 가게에서 또.
<laughs> 네.
<laughs>
가게도 있고. 아 제가 지금은 가게에서요.
음, 네.
제가 유튜브 채널을 하나를 열었어요.
아, 그래요? 축하해요.
네. 그래 가지고 제가 커피 만드는 거랑 뭐 그런 거 쇼츠로만, 영상 길게는 제가 도저히 자신이 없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냥 조금씩 찍고 있어요. 찍어서 조금 올리고, 올리고 그러고 있어요.
와, 유튜브도 할 줄 아세요?
아 이거 장사 준비하면서요.
예.
유튜브로 누가 자꾸 홍보를 해 보라고 그래 가지고요.
음.
그래서 유튜브를 찾아 가지고 편집하는 법, 촬영하는 법 그런 거를 제가 혼자서 막 공부를 했어요.
와, 와, 독학했구나.
네.
열심이네.
네. 유튜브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요. 그래서 그냥 저한테 맞는 편집기랑 뭐 그런 거 찾아 가지고, 예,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예, 네.
그래.
음, 음. 그러면은 사장님 얼굴도 나와요?
네. 제 얼굴도 나와요.
<gasps> 우와, 그러면은 엄청 구독자 수도 빨리 늘고.
아유 그렇게 잘생긴 얼굴은 아니에요 제가. <laughs>
아니, 얼굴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잘생겼던데. <laughs>
<laughs>
아이, 손도 곱상하지.
네.
날씬하지, 키 크지. 다 예쁘던데요.
사모님도 키가 상당히 크시잖아요.
음. 아, 예, 외탁했어요, 저는.
네. 사모님 젊었을 때 진짜 되게 마르셨다면서요.
음,
젊었을 때.
예.
그때 막 모델 제의 같은 거 많이 들어오고 연예인 같은 거 하라 그러고 막 그러지 않았었어요?
음. 아이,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냥, 뭐, 어디 가면은, 남자친구 만나러 가면은 그 남자친구가 나 소개시켜준다고 자기 친구.
네. 어.
왜 아직 남자친구 없냐고.
네.
근데 나 지금 있다고. <laughs> 자기 맘대로 말하는 거야.
네.
그러면은 그래도 자기 친구 막 만나보라고.
아. 네.
같이 커플 데이트 했으면 좋겠다 막 그런 얘기도 하고.
아.
뭔가 뭐 어딜 가면은 꼭 누구를 소개를 시켜주려고 그러더라고요.
네. 어.
예쁘다고는 조금 말을 듣기는 했어요.
네. 그쵸. 아 그랬을 것 같아요. 아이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 그 정도가 아니라 진짜
음, 음.
아 지금도 이렇게 사모님 미인이신데
그래요? 사장님 너무 고맙다.
아 고맙긴요. 이건 진짜예요.
아, 사장님도 되게 미남이에요.
아 저는 진짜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저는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 저는 그냥 평범보다 쪼끔 나은 정도 뭐 그런.
아유, 그게 어디예요.
예.
그 사장님도 뭐 대학 다닐 때 인기 많았을 텐데.
아 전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평균적으로 한 여자를 한 30 명을 마주치면요.
예. 음. 예.
30명 중에 1 명 정도가 저한테 "어 좀 잘생긴 것 같아요."라고 말하는 그 정도?
음. 음.
네.
근데 나머지는 또 생각만 하고 쑥스러워서 말을 못 했겠다.
아 그런 건가요?
그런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 저 되게 잘생겼어요.
그럼요.
<laughs>
저기는 호남이고,
<laughs>
예, 호남형에다가 피부도 하얗고,
예. <laughs>
그래서 그 사장님 얼굴 나온다고 하면 진짜 사람들이 더 이렇게 가게 어딘지 찾아오고, 그리고 우리 가게가 더 잘 되면 사장님이 확장을 할 수도 있고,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저는 또 월세를 또 2배를 받는 거죠.
아 뭐야 이거. 이게 목적이었구만.
아유, 뭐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뭐 그러자는 거 아니에요?
사모님. <laughs> 맞아요. <laughs>
아니, 우리 반틈 비었잖아요. 어떡해.
아 좋죠. 저도 그렇게 되면 저야 너무 좋죠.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예. 그 월세를 감당해 가면서 내가 그러면은 저는 더 남는 장사가 되는 건데
그렇죠. 이왕 오픈한 거.
예 크게 하면은 크게 할수록 어 좋죠 저야.
그래서 사람들한테 홍보하는 방법도 많은데 내가 홍보지를 좀 찍어볼까 하는데 어때요?
네. 아 저희 가게 홍보지를 사모님이 찍어 주신다고요?
네. 네, 내가 찍고 내가 서비스로 돌려줄게요.
음. 아 진짜요?
그거 만장 찍어가지고 내가 어제 생각을 해봤는데 사장님 얼굴이랑 메뉴판 여기 인쇄하고, 그리고 밑에는 아메리카노 테이크아웃 무료 쿠폰 이렇게 이제 인쇄해놓고.
네. 예. 네. 네. 와. 그럼 제가 정말 그렇게만 해 주시면 제가 수익금 제가 10%를 진짜 사모님한테 나눠 드릴게요.
예. 예. 아, 진짜요?
알바비로. 예.
아니에요. 그냥 월세만 제때 내면 돼.
<laughs>
카드사랑 연결돼 있거든.
<laughs> 그렇구나.
월세 들어오는 날 다음날 카드사에서 빠져나갔거든요.
네.
그거는 진짜 월급쟁이나 자영업자나 건물주나 다 똑같네요, 그거는.
아, 예. 똑같죠. 우리도 뭐 살 거 사고 아무리 줄여도.
그렇죠. 아무래도.
그러니 그렇게 해서 내가 좀 컴퓨터로 만들어 봤는데 이따가 보여줄게요.
네. 그런 것도 하실 줄 아세요, 진짜? 저는 그런 거를 할 줄을 몰라 가지고.
음, 그래요?
와, 능력자시구나.
나는 예, 제가 능력자죠.
네.
그런 거는 쉽게 해요.
아.
그리고 내가 그 홍보지 붙이는 알바를 저번에 써봤었어요.
네. 네.
근데 솔직히 다 안 붙여요.
아, 그래요?
반만 붙인다고 보면 된대요.
네.
그래서 그거를 뭐 층층마다 내가 다 확인할 수도 없고, 예, 아파트에 붙여달라고 했는데 아는 주민한테 부탁을 해도 여기 없는데?
그렇죠.
붙인 지 1시간 됐다는데? 그러면 그새 그 많은 사람들이 입주민들이 다 뛰어가지고 집에 들어갈 리는 없을 거고.
그렇죠.
근데 어느 정도 감수는 해야 되는데 내가 운동 삼아 우리 아파트
네. 아, 근데 날이 추워서 요즘 아.
근데 무리하지 않고 하루에 1시간 정도만 해서 얼른 붙이고 하면은 될 것 같아요.
네. 네.
며칠.
<gasps> 아, 너무 감사해요, 진짜.
안 그래도 나 계단 운동 하고 있으니까.
아, 운동 많이 하시는구나.
예.
어쩐지 사모님 막 좀 등 근육도 있으시고 예, 그런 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아, 응. 제가요? 아우, 사장님은 진짜 근육이 되게 예쁘더라.
아, 저 운동한 지가 너무 오래돼 갖고 근데.
응. 아, 그래도,
네.
다 예뻐요. 하여튼.
<laughs>
그날 그렇게 차에서 급하게 그러고, 우리 집 가서 또 차 좀 마시고 숨 좀 돌리려고 하니까, 숨 돌릴 틈이 어딨냐고 막
네. 네. 아, 그게 제가 사모님 눈치를 본 거예요.
그랬잖아요. 아,
제가 차를 느긋하게 마시고 있으면 사모님이 막상 저한테 인제 차를 타 갖고 차를 타서 저한테 인제 주고 제가 느긋하게 차를 마시고 있으면 또 사모님이 저한테 "지금 이렇게 차 마시러 왔어?"
네.
또 이러면서 또 화를 내실 수가 있잖아요.
아, 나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는 고객 맞춤 이런 거를 <laughs>
아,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다.
<laughs> 네, 맞아요.
이게 너무 급한 거야.
<laughs> 맞아요. <laughs> 아, 네.
네. 누울 자리만 보면,
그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네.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벌려라."
아,
<laughs>
다리를 뻗는 게 아니고요?
아, 그런 건가요? 아, 제가 착각했어요.
아, 대박.
아, 제가 참. <laughs>
아니, 사장님 어디서 뭐 그런 거 재밌는 거 봐요?
<laughs>
네? 대박이다, 진짜. 이거 적어놔야 되겠다.
<laughs>
그러면은 한 2, 3인용 소파 크기만 있으면은 다 가능하다는 건데.
2-3 인용이요?
예, 아닌가?
그냥 1 인용 의자만 있어도 돼요. <laughs>
아, 네.
사모님, 아 돗자리만 있어도
아, 맞아.
예. 우리는 훈훈해질 수 있죠.
그러니까 등산 가서도 막 그런다면서요.
네.
어,
저도 그런 얘기는 몇 번 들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등산 다니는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네.
그랬더니 자기는 등산만 하고 와서 잘 모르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게 진짜 카더라 하는 거지 가능할지도 모르겠고.
그렇죠.
그래서 내 친구 한 명은 늦게 결혼을 했는데 둘이 등산을 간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 텐트를 아마 가져갔겠죠?
네.
그러니까 산행을 하다가 아이가 생겼다고는 하더라고요.
어 진짜?
네, 그건 맞아요.
어.
그래서 그 애가 지금 잘 크고 있죠.
아.
네, 그래서 결혼했어요, 진짜. <laughs> 음, 와, 너 대박이구나.
그래요.
그래서 데이트할 때 그렇게 산행을 잘 다녔대요.
음. 아 그랬대요? 음.
아무튼 남녀는 뭐 다 가능한가 보다.
네. 그렇겠죠. <laughs> 더더군다나 우리처럼 불 붙으면 뭐 때와 장소가 중요하겠어요.
아, 그러니까. 그러게요.
네.
<laughs> 정말 사장님 대박이던데요?
<laughs> 저요?
근데 내가 안 물어본 게 있어요.
네.
아, 혹시 남자친구 아니고 여자친구 있어요?
아 저는 남자 친구를 안 좋아해요.
아, 그러세요?
저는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이라서요.
아, 애인 있어요?
네.
만나는 애인?
애인 없어요, 안타깝게도.
없어요? 이렇게 잘생겼는데?
네. 아 제가 회사 다닐 때는 여자 친구가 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인제 이 일 준비하면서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 가지고요.
음,
너무 바빠 가지고
음, 음,
잘 챙겨 주질 못했어요. 그랬더니 헤어지게 되더라고요.
음. 아, 그쵸. 뭐, 아무래도 바쁘다 보면 연락도 그렇고, 만나는 것도 그렇고.
네. 제가 뭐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어, 음,
제 친구들이랑 얘기를 해 보니까 친구들이 "네가 그만큼 그 여자를 안 사랑한 거야." 뭐 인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요?
진짜 사랑하면 일이고 뭐고 틈틈이 다 연락한다고 그러는데
음, 맞아.
예. 근데 그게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저 나름 최선을 다했던 것 같은데 뭐 상대방 마음에 안 들면 그게 그러면은 헤어지는 거죠 뭐.
그렇죠. 아, 음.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70 개띠 입장으로 보면
네.
기회는 또 언젠가 올 것이고 지금은 사업에 집중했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예.
예. 그러고 있죠 진짜. 뭐 오픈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이젠 또 사모님이 계시니까 제가.
음. 네.
<laughs>
사장님 진짜.
아 나 그거 생각났다.
예.
저희 막내 삼촌이요.
네.
73 년생인가? 그래요.
아.
73 년생인가 74 년생인가 그런데 그 막내 삼촌이 얘기하는 거 얼핏 들은 적이 있어요.
예. 음.
그 삼촌 동네에서 제일 무서운 형들이 70년 개띠 형들이었다고. <laughs>
내가 좀 그래요. 근데 아직은
네. 아 지금 발톱을 드러내지 않으신 거예요?
뭐 예. 아 발톱은 봤잖아요, 그날.
예. 그쵸. <laughs> 예쁘게 이렇게 매니큐어도 잘 바르시고 음.
아 예. 그렇기는 하죠.
네. 네일 아트 하셨나 보던데요. <laughs>
예. 샵은 다녀요.
아.
싼 거.
네.
우리 그냥 이제 잘 만나보는 걸로.
네. 아 너무 감사하죠 저야.
아 그래요?
제가 시도 때도 없이 사모님을 불러내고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으라 그러고 막 그럴 텐데.
저도요. 어. 그러게 그러면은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너무 괴롭지 않으시겠어요?
음. 되게 건강해서
네.
또 이런 느낌은 처음인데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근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사모님이 막 아무 때나 막 나오라 그러는 거야.
음. 네. 아 그지. 가게 닫으라고?
예. 가게에 찾아와 갖고 지금 잠깐 문 닫으라 그러고 막
아 그럴까?
손님 다 내보내라 그러고.
아 급하다고?
그렇죠. 우리 할 일이 지금 중요하지 손님이 중요하냐고 막 그러면서. 70년 개띠 형들처럼 막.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영업에 방해를 주면 안 되니까.
아이 너무 좋아요.
아 진짜요?
네. 그렇게 해 주세요. <laughs>
아 그렇게 손님을 내쫓고?
네.
음.
"여기 이 가게 2 시간 휴식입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음.
다 나가세요." 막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나 급해요.
응. 아.
지금 나가세요." 막. <laughs>
내가 2 시간 빌렸다고 이제 5분 뒤에 다 나가라고.
아니 5분 뒤가 아니지.
아.
지금 당장이지.
지금 나가라고?
"여러분 지금 당장 다 나가세요. 제가 지금 좀 급하거든요." 그러면서 막
안 돼요.
몽둥이 휘두르면서 막. <laughs>
아니, 사장님 오픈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그러면 큰일 나지.
네. <laughs>
그러니까 사장님의 급한 마음 충분히 알겠으니까
네.
우리 그러면은 오늘은 밤에 뭐 친구나 뭐 약속 없어요?
네. 저요?
음,
저는 약속 없죠.
그쵸. 아유, 근데 종일 이렇게 가게 지키고 주문 받고 하는 게 정신 없을 텐데.
네. 네. 아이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뭐.
즐거워요?
예. 제가 뭐 커피만 저는 만들기만 하면 되니까요.
음,
손님들이 다 가져가고 진동벨 뭐 그것만 울려 주면 되니까 저는.
음, 아, 진동하니까 또 뭐.
일은 <laughs> 아.
그러면 오늘 밤도, 아, 우리 아저씨가 아직 안 왔잖아요.
네. 네.
가능하겠어요?
아 당연하죠. 저 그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 진짜.
아, 그래요?
네.
그러고 참고로 갔다 와서, 주말에는 또 아버님 댁에 갔다 온대요.
네. 네.
같이 갈까 했더니 자기 혼자, 연말이라고 갔다 온대요.
네. 아.
1박 2일.
네. 1 박 2 일을.
참고하시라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시댁이 제주도예요.
우와. 아 그래요?
예. 가서 귤도 갖고 오고 한다고.
음. 아 그리고 사모님 저희 집에 항상 놀러 오세요. 언제든 놀러 오셔도 돼요.
아, 진짜요?
네 제가 혼자서 네 원룸 같은 그런 데에서 살기는 하는데 좀 좁기는 한데 네 누울 자리는 충분히 있으니까요.
네. 음, 아, 진짜?
누울 자리 보고 다리 뻗으시고요.
아, 그럴까요?
네. 네 그러시면 돼요. <laughs>
그쵸. 사장님이 누울 수도 있고.
아 맞다. 그러기도 했었네 우리.
아, 그렇네.
맞네요. 네.
아, 진짜 얼마만인지 모르겠네.
<laughs>
그동안 이 상가 때문에 신경 쓰느라고 좀 이제 같은 집에 살면서도 떨어져 있었거든요.
네. 아 네.
그냥 뭐 각자 TV 보고 뭐 컴퓨터 할 일 있으면 각자 하고 막 그러고 잤으니까.
네. 네. 아 제 친구 중에서도 좀 일찍 결혼한 지 6년 된 친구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냥 "각자 생활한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또 편해요.
음. 네. 맞아요.
그걸 며칠 전에 신문에서 봤는데 그렇게 각방 생활하는 게 예전에는 뭐 별거 전, 뭐 전조 증상이다 이렇게 보는 시선이 많았는데 요즘은 오히려 이제 각자 휴식을 취하고 또 볼일 있으면 또 볼일을 같이 보면 되니까 삶의 질이 엄청 좋아졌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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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면 질도 올라가고.
차라리 그렇게 아 네.
음, 네, 예, 그런 시선으로 바라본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각방을 그렇게 나쁘게만을 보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럼 우리도 각방 쓸까요?
그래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나도 안 돼. <laughs>
무슨 말이야. 나 진짜 사장님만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아, 너무 보고 싶다.
네. 아. 오늘 네.
그러면은 이따가 내가 홍보지 만든 거 그거 시안 보여줄 테니까 얼마든지 바꿔도 돼요.
네.
나 그런 거 상처 안 받거든요.
아 네. 네.
그리고 우리 거래처 있어가지고 그거 인쇄는 조금 더 싸게 할 수 있어요.
네. 어 진짜요? 네.
예. 종이 질 적당한 거 해가지고 하면 되니까.
네. 네.
오픈한 거는 무조건 알려야 돼요.
아 맞아요. 홍보 잘해야 된다 그랬어요.
음, 음.
네.
그리고 거기다가 잘생긴 사장님 얼굴도 이렇게 하면은 또 사람들이 엄청 줄 설 거예요.
네. <laughs>
안 그래도 또 잘 되죠?
네. 지금 아직은 <tsk> 그 흔히 말하는 오픈빨
음, 음.
네 그거는 그건 것 같아요 지금.
근데 맛있다고 해서 사람들이 또 가니까. 저번에 내가 그 오후에 친구 데리고 갔을 때도 그 친구가 입맛이 까다로운데 아메리카노 맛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더치커피도 한 병 사가고 큰 거.
네. <laughs>
집에서 라떼 만들어 먹고 한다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은 이따가 오늘은 그러면 우리 집으로 바로 올래요?
네 그럴게요. 제가 끝나면은 바로 갈게요.
어, 그러면 연락하고 오세요.
네.
내가 야식 준비할게요.
네. 알겠어요. 지금 그냥 장사를 끝내고 갈게요.
응. 장사 시작한 사람이 <laughs> 끝내면 어떡해.
예 지금 막 오픈해서 첫 손님도 개시를 못 했지만요.
네.
그냥 지금 그냥 가게 문을 닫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급해요?
제가 더 중요한 볼일이 있거든요, 가게보다.
아, 그러면 우리 주차장에서 잠깐 만날까요?
<laughs>
네, 우리 그 상가에 제일 구석자리 있어요.
네. 네.
나만 아는.
아, 진짜요?
사람들은 거기까지는 안 내려가거든요.
아.
거기 조용한 자리 있어요.
오, 좋다. 네.
내가 차를 그쪽으로 세울 테니까 거기로 와요.
네.
그러면은 잠시 화장실 간다고 이제 써붙이고 그러 올래요?
네. 아, 그럴게요.
진짜?
<laughs>
나 한 30분이면 도착할 것 같은데 기다릴게요.
네네. 아, 좋아요. 도착하면 연락 주세요.
알았어요. 이따 봐요.
네.
네.
저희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대환이 오빠, 꽃바위 오빠, 영식이 오빠, 용택이 오빠, 지종이 오빠, 윤수 오빠, 성진이 오빠, 용웅이 오빠, 동인이 오빠, 웅남이 오빠, 체리 오빠, 디디 오빠, 관호 오빠, 바다 오빠, 태훈이 오빠, 천사가수 오빠, 동현이 오빠, 병관이 오빠는 아마도 명문가에서 태어난 분들이 아닐까 해요. 엘리트 교육을 받은 분들이면서 겸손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오빠들이겠죠? 윗사람에게 깍듯하고 아랫사람들에게 자애롭게 대하는 성격일 게 분명해요. 멤버십 가입해준 썰이모 동반자 오빠들 모두 키도 크고 잘생겼을 것 같아요. 오빠들의 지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멋진 오빠들, 감사합니다.